반갑습니다. 오늘은 황산도로 갑니다. 황산도는 서울에서 한 시간 남짓한 거리인데 환상적인 경치를 품은 취사 가능한 차박지입니다. 저 뒤쪽으로 둘레길이 있는데 그쪽으로 가거나 앞에서 오른쪽으로 나가도 차박지를 만날 수 있습니다. 어판장 바로 앞에 선착장이 있네요. 저기 보이는 강화도는 황산도의 작품을 완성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네요. 저 멀리에 보이는 것이 초지대교입니다. 해안선 바깥쪽으로는 갯벌이 펼쳐져 있어서 서해안의 신비한 풍경을 볼 수 있어요. 저기 하얀색이 갈매기떼입니다. 그 앞에는 바다 갯벌에 송송송 자란 풀들의 모습입니다.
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
바로 여기가 우리의 환상적인 차박지입니다. 작은 섬들과 어우러진 황산도 천상의 아름다운 바다, 갯벌이 아름다운 황산도, 그 매력에 끌려서 계속 올 것 같네요. 이 이쁜 건물이 비어있는 건물입니다. 누군가의 아픔이 느껴지는 듯하네요. 오른쪽으로 가면 둘레길이 있는데 이곳은 바닷물이 많아서 차박지 갯벌과 비교되는군요. 이곳에 오시면 바다와 갯벌을 동시에 즐길 수 있어요. 이곳 야경도 너무 아름답죠. 이 멋진 풍경을 같이 즐겨보세요.